신뢰, 자신을 전적으로 신뢰해주는 누군가가 있기를 바란다면 나 자신이 먼저 누군가를 전적으로 신뢰해주는 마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 신뢰라는 것조차도 돈이라는 뒷받침이 없으면 한낱 극복할 수 없는 공허한 이상에 불과하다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냉정한 현실이 아닌가 싶을 땐 조금 서글픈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당신은 신뢰하거나 신뢰받는 그 누군가가 존재하나요? 라는 물음을 던져보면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해 봅니다.
날씨 한번 죽이네. 아,
날씨도 좋고 해서 오늘은 커피 한 잔 마시고는 최근에 시아누크빌에서 가장 좋다고 알려진 블루베이 아파트 및 호텔 건물에 새로운 카지노가 오픈했다는 소문이 있기에 한번 구경 가본다는 게 쉽지가 않았었는데 시설과 운영 룰이 어떤지 한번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아따. 와, 날씨 좋네.
일단 한번 같이 가보시죠.
햇빛이 강렬하다.
새롭게 생겼다고 하니 게임하러 가는 건 아닙니다. 그냥 어떤지 구경하러 가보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걸어갈라 했더만은
집을 나서 봅니다. 운동 삼아 걸어가고 싶은데 오늘은 태양이 너무 강렬하네요. 걸어가다가 오 분도 안 돼서 후회할 것 같은 낮 시간대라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오늘은 심심하고 해서 한 두 달 전에 새로 생겼다는 블루베이 카지노에 구경하러 한번 가봅니다. 아, 시아누크빌에 살면은 뭐 어떤 곳인지 한 번 정도 구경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집에서 프린스몰을 지날 때 이미 카지노를 두세 개 지나면서 프린스몰에서 시우 리조트 카지노를 또 지나면서 앞쪽에 있는 남해 카지노를 지나면 홀리데이 호텔 카지노 근처인데 시나오후이 카지노 가기 전에 블루베이 호텔 아파트 건물이 있는데 이곳 그라운드층에 새로운 카지노가 시아누크빌에서는 제법 큰 규모로 오픈을 한 모양이네요. 도로변 곳곳에 카지노가 있는 곳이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입니다. 한국의 곳곳에 편의점이 있듯이 카지노들이 영업하는 곳이 이 도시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카지노가 주는 편의만을 잘 활용하는 것도 이 도시에서의 생활에서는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여기가 이제 시아누크빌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여기에 들리는 말로는 시아누크빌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데 게임하러 가는 건 아니고 좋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좋은지 한번 구경해 볼까 합니다.
이 건물은 호텔과 아파트가 함께 있는데 시아누크빌에서는 좋은 위치의 바다 view와 높은 임대료, 호텔 객실 또한 최고로 비싼 곳이 아닌가 싶네요.
아, 뭐 들어가는 방향이 다 있는가 봐요. 음, 시우하고 비슷한데 뭐 그렇게 좋은 거는 모르겠는데 사람이 없네. 근데 손님이 많지는 않아네. 음, 음, 십 불부터 있고.
최고급 자재로 인테리어를 꾸민 것은 아닌 듯 하지만 그래도 타 카지노에 비해 밝은 조명의 화려함은 현재 시아누크빌에서는 가장 세련된 내부 인테리어 시설로 보여지네요.
이십 불이네. 미니멈이
또 생각과는 달리 미니멈이 십 불인 테이블도 제법 있네요. 웬만한 카지노에 없는 낮은 베팅 금액으로 카지노를 오픈하여 소액 유저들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운영을 시도하나 보네요.
이십에 십에서 삼십 불, 삼십 불짜리는 오 층까지 되네. 왜 그렇게 좋다 소리?
아마 이 정도의 시설이 베트남이나 한국에 있다면 카지노의 독점적 지위를 활용한 얼마나 심한 갑질을 하려는지 짐작이 되지만 시아누크빌은 그런 점에서는 정말 카지노 고객의 입장에서는 자유롭고 유리한 점이 있지만 gamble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지는 구조로 되어 있기에 그냥 편하고 유리한 점만 취하는 현명함이 카지노를 대하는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 싶네요.
썩 좋은지 모르겠긴 하네. 방법, 방법, 방법. 아, <laughs> 이,
니우뉴라는 게임은 십 불 시작 테이블이 최소 세 개는 있는 것 같고 바카라 역시 십 불 시작 테이블이 최소 세 개는 있는 것 같네요.
손님이 안 들어가네. 바카라 십 불부터인데, 십 불부터 있는데,
그리고 이십 불, 삼십 불, 오십 불, 백 불 시작 테이블이 있는 것 같고 총 테이블은 대략 사십 개 정도 될 것 같은 시아누크빌에서는 오히려 디브이 카지노보다도 면적이 넓고 우선 고객이 적다 보니까 쾌적함이 있는 느낌이네요.
십 불부터 있네, 바카라가. 근데 손님이 역시 예상대로 별로 없네.
그리고 프리 룸은 제공이 되지만 롤링 방식이 아니라 시우 카지노에서 운영하는 천불을 잃거나 천불을 따거나 둘 중에 한 가지가 충족이 되면 프리 룸을 제공하는 시아누크빌 카지노 중에서 가장 어려운 방식을 선택한 이유는 그만큼 호텔룸의 컨디션이 좋기 때문이겠죠.
아, 있네, 백 불. 여기는 이십 불에 이천,
일반 투숙하려면 아마 최소 백오십 불은 주어야 할 호텔이기에 이런 카지노에서 프리 룸을 욕심내면 안되겠죠.
백 불에 이만까지.
무리한 베팅으로 돌이킬 수 없는 늪으로 빠져들 가능성이 많은 점이 있기에 카지노 운영 시스템이 이런 것이구나 정도로 보아주시고, 이런 시아누크빌에서 메이저급 카지노의 식권 운영 방식은 전부를 buy-in하여 돌아다니다가 식사 시간이 되면 식권 배부 카운터에 가시어 카드 보여주고 식권을 받는 그런 시스템인데, 손에 꼽을 수 있는 카지노의 식당은 한 번쯤 식사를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경험이라고 보여지는 건, 돈을 지불하고 드시더라도 웬만한 외부 식당보다는 상대적 질이나 같은 음식들에 비교해서는 가격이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저라면 쓰잘데기 없이 비싸기만 한 외부의 중국 음식점에서 사 먹느니 메이저급 카지노 식당을 이용할 것 같다는 입장인가 봅니다.
근데 십 불에 이백, 이백. 음, 이게 아시는 분도 있네. 아, 저 구경하러 와봤어요. 어떻는가 싶어가지고. 뭐, 어, 여기서 게임 하셨어요?
아는 형이 여기서 이거 한다고 해갖고 잠깐 왔어.
아, 일하신다고? 아. <laughs> 아, 여기에 짠일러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예.
예?
아, 여기 한국부에 있습니다.
아, 저쪽에 그만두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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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잘 지내셨어요?
예.
<laughs> 시설은 그, 그나마 좀 화려하게 해놓은 것 같아서.
예.
예.
사실은,
형님은 그 저기 라보그에 홀덴바 오픈하셔서, 예, 예.
예, 홀드 좀 이따가 그만둘 모양이던데.
저기 한,
다시 복귀할 모양이던데. <laughs>
아, 저기도 일단은 얘기는 그렇게 하셨다고, 잠깐 한 달 정도만 하겠다고 말씀하셨다가 이제
예. 예.
돌아서
홀드는 그리 쉽지 않아요, 운영하는 게. 예. 여기가 근데 호텔이 없지요.
호텔 이거 같이 예, 예.
있어요. 근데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하고 연결이 안 되는 모양이, 아, 된다고요?
예, 됩니다. 아, 이것도 이제 윈루즈 이제 천불.
충분히
예, 더블 타시거나 하시면은 이천 불을 따면은 이틀, 삼천 불 따면 삼 일, 뭐 이렇게.
잃거나, 아, 옛날에 시, 어, 음, 옛날 시우하고 비슷하네.
예, 예, 그,
여기 근데 어떻게 알, 아시는 분이, 아, 소개로.
예, 어떻게 또 소개받고. 예, 제가 앞전에 이제 카지노 쪽에 오래 있었어요. 관리 쪽, 예.
아, 예, 예전부터 이쪽 일 하셨던 모양이네.
저는 세부 필리핀 거기 부사장 하고 있었어요.
어, 아, 필리핀에도 계셨구나.
제이파크 카지노. 예, 세부에.
아,
카지노 운영 쪽에 많이 있어요.
예.
예.
한번 둘러보시고 어디 가시나요?
한번 봤어요.
예, 예.
한번 보고 이제 뭐 가려고.
어, 어디로 가실까요? 차량.
아, 이거 걸어서 시우 좀 갔다가 가려고.
시우죠 차 가보세요.
그냥 그래 가려고.
아,
구경할, 구경도 할게요. <laughs> 저도 집에 있다가 심심해서 한번 나와봤어요.
예, 예. 첫 오픈하다 보니까 딜러들 실수들도 좀 적었고 지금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아, 예.
예. 아우, 중국 친구들 컴플레인 엄청 많이 했어요.
아, 딜러들한테.
예.
그 좋은데 일하시니까 축하드립니다.
언제든지.
<laughs> 예.
네, 언제?
많이 보시고요. 다음에 한번 들릴게요.
네.
예. 아, 여기도 이제 한국 분들이 한국 데스크를 운영을 하고 있네. 근데 또 좀 아시는 분이 관리자로 일을 하시는 것 같네요. 블루베이 해변을 한번 보고 갈까 어떻는가? 여기가 블루베이 건물 뒤편 해변 쪽인데 해변이 좋겠죠. 그러니까 뭐 제일 비싼 아파트겠지. 여기가 블루베이 아파트. 그 바로 앞이 이제 바닷가입니다. 아, 역시 해변이 좋긴 좋네. 이 좋은 해변에 사람은 없고 개만 해변을 즐기고 있네. 이게 블루베이 아파트입니다. 저도 시아누크빌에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아파트를 하나 사볼까 싶었었는데 안 사게 된 이유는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 자체가 카지노 말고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도시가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선뜻 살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또 이름에 비해서 미분양 아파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단기간 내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지는 않고 그런 느낌입니다. 제 짧은 소견으로는. 블루베이에서 시우까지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걷다가 보니까 살짝 더워지네. 시우 가가지고 커피 한잔 얻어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카페 끄다우. 예. 끄다우. 아, 시우에도 오랜만에 오네. 커피 한잔 마시고 담배 한 대 피우고 집으로 가볼까 합니다. 예, 돈. 음. 오랜만에 분위기 있는 커피숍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다. 오랜만에 오네. 음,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여기 와도 이제 예전처럼 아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해서 재미도 없고 그렇네요. 그분들이 오래 버티고 성공하고 그랬다면 많이 재미있었을 텐데, 사실 카지노에서 gamble로 성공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이제 실패할 거를 예상하기 때문에 제가 새로운 사람들을 일부러 안 만납니다. 이제 만나더라도 아픈 이야기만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오다 보니까 많이 안타깝죠. 다 처음에는 자신감이 넘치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결과가 좀 안 좋다 보니까 그냥 이 카지노를 오락으로 즐기는 정도, 그렇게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생각해보니 벌써 이곳에 이 년 육 개월 정도 머물렀는데 늘 아름다움은 오늘이라는 현실에 있지를 않고 지나간 시간들 속에 있는 추억으로만 남나 봅니다.
네. 사 먹으면은 한 육 달러 정도 하네. 상당히 비싸죠.
시아누크빌에는 수많은 카지노가 있습니다.
저기도 좀 시켰고
이왕 찾을 것이라면 이십 불, 삼십 불 정도의 호텔방을 검색하시어 예약하시고 홀로 당당히 도시를 방문하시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여행의 한 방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그냥 걸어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